안녕하세요, 맥가이버티비입니다. 제가 그동안 이렇게 회전 턴테이블 포지셔너를 이제 제작이 다 완료가 됐고요. 그리고 방염 원단도 다 이렇게 쳤어요. 근데 이게 유리섬유로 되어 있는 재질이라 좀 아쉬운 점이 이렇게 맨손으로 만지면은 좀 가시가 박혀요. 그래서 지금 사용하는 데 있어서 좀 주의해야 될 점이 좀 필요하고요. 그리고 이쪽에 이제 샤프트나 이제 실린더 로드 쪽에 불똥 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전면에 이렇게 하나 씌웠고요. 그리고 이제 그라인더 작업을 할 때 이 뒤쪽에는 이제 유압 부품들이라든지 전기 부품 같은 거, 그리고 로라, 그리고 이제 체인 같은 데 이제 구리스 같은 게 발라져 있기 때문에 그런데 철가루가 많이 묻으면은 안 좋은 점들이 있기 때문에 뒤쪽하고도 이제 칸막이 형식으로 방염 원단을 붙였고요. 그리고 올리고 내릴 때 이제 그 원단이 좀 잘 접힐 수 있게끔 이렇게 양쪽 사이드에다가 와이어를 이렇게 걸어 갖고 무게추를 달아 가지고 접힐 수 있게끔, 부드럽게 자연스럽게 접힐 수 있게끔 그렇게 한번 제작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사용할 수 있게끔 다 작업은 끝났어요. 끝났고 이제 회전판 밑에 하단을 좀 막아야 되는데, 요거는 이제 실리콘 재질의 테이프를 지금 주문을 했는데 아직 도착이 안 했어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도착하고 나면 이제 붙이면 되는 거니까 그건 큰 문제는 아니고, 일단 지금 당장은 사용할 수 있는 상황이 돼서 유압도끼를 한번 올려놓고 찝어서 용접하는 모습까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고정을 해주고, 지금 위에는 용접이 돼 있어서 밑에를 용접해야 되거든요. 밑에를 용접해야 되기 때문에 됐습니다. 높이가 용접하기가 딱 좋아요. 아주 용접하기가 아주 좋은 위치입니다. 아주. 자, 그러면은 용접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세가 굉장히 편한 위치예요, 이게 지금. 이게 예전 같았으면 다 쪼그리고 엎드려서 용접을 했어야 될 뿐인데, 허리를 펴고 편안하게 용접할 수 있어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지금 한 대를 진짜 처음으로 시험 삼아서 이제 작업을 해봤는데, 일단은 사람이 이 무거운 기계를 직접 그동안은 계속 뒤집어 가면서 용접을 했던 거를 지금 턴테이블을 이용해서 포지셔너로 회전을 시키면서 높이까지도 가장 이 사람이 일하기가 가장 편한 이상적인 높이로 해가지고 조절을 해가면서 용접을 해보니까 확실히 몸이 덜 힘들어요. 진짜로 덜 힘들어요. 이거는 제가 거짓말 하는 건 아니고요. 예전에는 이게 이제 바닥에 이렇게 있는 상태 밑바닥 같은 걸 때울 때는 솔직히 그 조그만 앉을뱅이 의자를 이렇게 놓고, 특히 이 소개를 때울 때는 머리를 완전히 땅에다 거의 쳐박고 이렇게 용접을 했거든요. 쭈그리고서 그렇게 작업을 하다 보니까 밥을 먹고 나서 바로 작업을 못 해요. 배가 막 땡기고 아파가지고. 근데 지금 이렇게 보면은 포지셔너를 이용해서 이렇게 높이를 이렇게 딱 허리 높이나 아니면 가슴 높이로 이렇게 올려가지고 용접을 하다 보니까 그런 불편함이 전혀 없어요. 전혀 없고, 일에 대한 능률, 효율이라든가, 그리고 이제 이게 무게가 지금 완전 조립이 안 된 용접이 되는 이 상태만으로 해도 이게 지금 무게가 대략 한 백칠십에서 백팔십 킬로그램 나갑니다. 이게 요쪽 헤드 부분은 그나마 좀 가벼워요. 이 바닥판 쪽이가 그 치수가 두껍기 때문에 굉장히 무겁거든요. 그러면 헤드 부분을 땅바닥으로 가게끔, 바닥 부분을 상면으로 가게끔 뒤집을 때가 너무 힘들어요, 사실은.
근데 지금 그런 번거롭게 뒤집는 작업을 하지 않으니까 확실히 일이 능률이 오르고, 또 한 가지는 꼼꼼하게 용접을 잘한다고 해도 어느 한 부위에 딱 한 구간을 예를 들어서 이제 빼먹었어요. 빼먹으면 그거 한 구간 때우기 위해서 다시 또 뒤집어야 돼요, 손으로. 근데 지금은 편안하게 유압으로 이제 뒤집으니까 정신적 피로도도 좀 적어진 것 같아요. 단 한 가지 흠은 이제, 어, 약간 불편한 점은 일단 이쪽에 회전 쪽, 회전체 쪽에가 물체가 좀 가깝다 보니까 요쪽 안쪽 부분 때울 때는 좀 불편함은 있어요. 근데 사실 이 안쪽 부분은 많이 때울 일은 없어요. 거의 많이 때울 일은 없고, 이제 영상 보셨다시피 주로 이쪽 측면하고 이쪽 부분을 많이 때우고, 이쪽 부분은 이제 많이 때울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기계 구조에 맞춰서 제가 일부러 그쪽 방향을 맞춰서 돌려갖고 때워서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사용하는 데 있어서 저는 이제 지금까지 불편함 점은 처음 이제 처음으로 이제 기계 한 대를 이제 때운 건데, 불편함은 별로 느낀 건 없는 것 같아요. 불편함은 느낀 건 없고, 다만 바닥 회전판이 크기가 조금 더 컸으면 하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은, 근데 이걸 더 크기 키울 수는 없는 게, 만약 회전판 크기를 키워서 돌출이 되게 되면은 지게발이, 지게차가 이걸 이동하게 꽂을 때 이 물체의 거리가 더 멀어져요. 그런 단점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육백 티 제품 같은 경우는 뒤에 발목이 있거든요. 지금 발목을 올려 태우면은 태운 것만큼 앞에가 일단은 중심 센터를 기둥을 맞추다 보면은 전면의 발목이 회전판에서 벗어나요. 벗어나기 때문에 기계가 이렇게 숙거든요. 찐따가 나요. 그러면 아까 제가 이제 저 앞쪽에다 요 발목 비슷한 높이로 이렇게 고여서 내려놔 보니까 수평을 유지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상태에서 찝고 돌리면은 쉽게 작업이 가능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이거 하나 때문에 뭐 다른 거 구조를 변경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기계가 꼭 이거 한 가지만 아니라 요 모델 중에서도 육백 씨 같은 경우는 발목이 없거든요. 여기 대신 조절자가 들어가요. 특성에 맞게끔 종합 멀티 형식으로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좀 편리성 있게 이제 불편함이 없게, 없게 이제 쓸 수 있는 거를 어, 방법을 찾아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이게 회전 턴테이블이 공육 더블 건데 약간 요 회전체는 제가 좀 불만족스러운 점을 한 가지가 딱 있어요. 여러분들도 이제 느끼셨겠지만은 무게중심이 어느 한쪽으로 쏠렸을 때 이렇게 돌아갈 때 자세히 보시면은 약간 좀 빠르게 휙 도는 거를 아마 보셨을 거예요. 제가 인위적으로 그거를 이렇게 밸브를 더 많이 열어서 돌린 건 아니에요. 밸브는 똑같은 사이즈로 구멍을 수풀을 열었는데 그렇게 도는 거예요. 그렇다면 무슨 뜻이냐면 균일하게 지금 회전 모타가 유압의 힘으로 회전을 못 시켜준다는 거예요. 지금 제가 봤을 때 이건 육 더블 거, 분명히 육 더블 건데 공투 수준밖에 안 돼요. 지금 공투가 그러거든요. 예전 거. 제가 다른 타사 제품을 예전 거를 이제 구입을 해가지고 우드크랩 집게를 만들었, 그 제품은 어느 한 편심이 힘이 이 유압도끼 본체보다도 두 배 이상 더 나가는 무게가 집게가 이렇게 찝었을 때 물체를 한쪽 끝을 찝어갖고 이, 이렇게 많이 나온 상태 끝을 찝어서 이쪽에 하중이 칠백 킬로그램, 육칠백 킬로그램까지 갔는데도 불구하고 회전체는 돌질 않았어요. 진짜로 안 돌았어요. 제가 실험을 해봤거든요. 저는 이 제품도 그럴 거라 생각했는데 육 더블 거니까 그럴 거라 생각했는데 거기에 대해서 좀 많은 실망을 한 것 같아요, 제가. 근데 어쩔 수 없어요. 이제 그거는. 그리고 어차피 지금 편하중이 제가 사용하는 목적에 있어서는 여기서 더 큰 변화중이 가지 않기 때문에 사용하는 데는 뭐 그렇게까지 뭐 불편한 점은 없을 것 같고, 그거를 이제 감안해 가면서 쓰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요게 또 한 가지가 좀 불편한 점이 있는데, 그건 뭐냐면 팔 안에다가 제가 미끄럼을 방지하기 위해서 고무판을 깔았어요. 그래서 고무판을 딱 깔은 상태에 찝어서 들다 보니까 모재에 아스가 안 돼요. 그래서 아스를, 아스선을 따로 이제 연결을 해줘야 돼요. 그게 좀 약간 불편한 점은 있어요. 그 불편한 점은 있는데, 그 불편한 점을 해소하려면은 방법이 있긴 있어요. 저 회전체 쪽에 이제 어 동링 같은 거를 끼워 박아주고, 그리고 브러쉬를 거기다 몇 개를 설치를 해갖고 마이너스 어스가 이쪽 팔까지는 오게 만들고, 사실 그걸 안 해도 이쪽 팔까지 아스는 와요. 아스는 오지만 여기에서 아스가 또 모재까지 되게끔 하게 되면은 회전체의 베어링 같은 데 전류가 흐르기 때문에 거기서 스파크가 발생할 수가 있고, 그렇게 되면은 베어링 알이 볼이 나가버려요. 스파크에 의해서. 장기간 계속 그렇게 쓰-, 사용하다 보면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는 전기가 따로 이제 흐를 수 있게끔 장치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그렇게 해주고, 여기도 동선 같은 거를 갖다가 평철 형식의 동선을 여기다 가운데다 한번 쭉 깔아주면은 자동으로 여기 마이너스 어스 접지가 되거든요. 이제 그런 방법도 있고요. 근데 지금 뭐 사실은 프라이로 아스선을 한 두세 번 이렇게 돌리면서 이제 좀 풀었다 다시 짚었다 하는데, 제가 요번에는 처음 이제 사용하면서 느껴서 그런 건지 몰라도 그래도 이게 손으로 이거 일일이 뒤집을 때에 비하면은 비교가 안 돼요. 진짜 제가 솔직히 얘기해서 용접을 하면서도 아, 이거 먼저 손으로 뒤집으면서 용접하는 거 딱 비교했을 때 그 느낌이 그냥 기분이 좋았어요. 무조건 용접하면서도 기분이 좋았어요. 그리고 이게 또 모양 자체가, 이 기계는 모양 자체가 뭐 레버 블록 뭐 브라켓 같은 경우 막 돌출이 막 그냥 이백오십 밀리미터 이상씩 막 되고 그러다 보니까 옆으로 눕혔을 때, 옆에 때울 때 옆으로 눕히면은 이게 똑바로 안 누워요. 약간 사십오 도 각도로 이렇게 벌러덩 누워버려요. 그러면은 용접할 때 이 면이 바로 수평으로 딱 돼 있지 않고 사십오 도로 이렇게 자빠져요. 그 상태에서 용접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게 싫으면은 뭐 여기다 뭐 다른 모재 또 받쳐가면서 사실 이렇게 수평을 맞춰가며 때웠는데, 그런 모든 일련의 한 가지 한 가지가 다 시간을 잡아먹는 일들이에요, 사실은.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서도 불편함을 많이 느꼈는데, 이거는 무조건 수평을 다 맞출 수가 있으니까 육면체의 수평을 다 맞출 수 있었기 때문에 그게 또 굉장히 편했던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이거를 제작하고 설계 뜨면서도 회전판을 제가 설치를 했잖아요. 그냥 이게 한 손으로도 쉽게 돌아요, 이렇게. 그러면은 이게 이 방향으로 찝어서 사면을 돌리고 다시 구십 도로 돌려서 찝어가지고 또 사면을 돌리면은 제가 원하는 용접의 육면체가 다 이제 편안하게 수평을 유지해서 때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회전판도 이거는 처음부터 설계를 제가 할 때 이런 걸 감안을 해서 한 거기 때문에 회전판도 설계해 놓은 거를 잘했다는 생각. 그러다 보니까 이제 육면체를 편안하게 내가 원하는 방향을 언제든지 바꿔 돌려서 작업을 할 수 있다는 거. 자, 그리고 이제 이거를 판매도 하느냐고 이제 전화가 이제 오기 시작하는데, 어, 아직은 판매 계획은 없어요. 왜냐하면 제가 원해서 제가 쓰기 위해서 만든 게 원래 목적이었고, 또 한 가지는 이거를 판매를 한다 그러면 회전 턴테이블 쪽의 부품을 저희가 이제 수급을 받아야 되는데, 아직 이거 수급을 받을 수 있는 업체가 없어요. 한 군데 업체에서 예전에 받았었는데 그 업체에서는 지금 이제 부품을 안 주려고 그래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제가 밉보인 행동 한 적은 전혀 없거든요. 전혀 없는데 갑자기 돌변해갖고 안 주겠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는 못 받고 다른 업체도 제가 좀 그 한번 타진을 해봤는데, 제가 유튜브 방송을 하면서 이런 걸 만들다 보니까 이제 다들 안 주려고 그래요, 저한테. 그렇다고 제가 몇 개 못 만드는 걸 갖고 제가 직접 제작을 들어갈 수는 없어요. 물론 들어가려면 저도 마음만 먹으면 할 수는 있어요. 그때 그때 안 되는 걸 만들기 위해서 여기서 기술 투자 비용을 제가 드릴 수는 없어요. 그렇게 되면은 이 기계를 만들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아직은 일단 보류 상태예요. 제가 뭐 꼭 안 만들겠습니다, 만들겠다 그런 거는 지금 어 말씀드리기는 시기상조고, 그리고 만약에 설령 만든다 그러면 제가 이거를 먼저 써보면서 여기에 대한 보완점이 뭐가 있는가 그거를 직접 느끼고 경험하면서 만약에 만들 계획이 있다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이제 보완점 같은 거를 이제 찾아야 돼요. 사실은 보완점을 찾기 위해서는 많은 시간을 이제 한번 운용을 해봐야 돼요. 많은 시간적인 운용을 해보고, 사실 보완점이 전혀 없이 만든다는 거는 또 특히 이렇게 부품이 많이 들어가고 좀 약간 복잡한 구조의 그 기계들은 실질적으로 많은 그 테스트를 해봐야 돼요. 그러지 않고는 아, 아 이거 뭐 무결점이다라고 맨 처음부터 단정 짓기는 쉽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항상 뜻하지 않은 것에서 변수가 발생하거든요. 지금 이것도 이제 그 많이 사용해 보면서 그런 변수적인 보완점 같은 거를 이제 찾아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아직은 이제 이렇다 저렇다 말씀을 못 드리니까요. 판매를 하느냐, 뭐 제작 가능한 금액은, 금액도 지금 자꾸들 물어보시는데 얼핏 보셔도 금액이 그렇게 뭐 싸지는 않을, 않을 거라고 보이잖아요. 일단 회전체부터가 그 금액대가 좀 많이 나간 부품이 들어가고, 그리고 그 외에 이제 유압 블록도 그렇고, 이 유압도 블록도 제가 영상을 이번에 이제 계속 올려드리면서 센터 블록 이거 자체를 제가 이제 중국산을 한번 처음으로 사서 써봤는데, 어, 작동은 그냥 다 돼요. 되긴 되는데 약간 아쉬운 점이 스풀 쪽의 정밀도가 조금 약간 떨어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리고 이제 그 유량이, 통과량이 좀 약간 좀 원활하지 못한 느낌? 사실 그런 걸 좀 받았어요. 받았었고, 근데 이 센터 블록을 만약에 생산한다 그러면 국내 업체나 이런 데에다가 직접 뭐 계약을 해서 물량을 조달 받는다던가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단가가 지금 여기 달려 있는 거하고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많이 차이 날 거예요. 한 제가 봤을 때는 한 네 배에서 다섯 배가 좀 비싸질 거예요. 이게 예를 들어 이게 뭐 십만 원이다 그러면 그건 오십만 원, 사십만 원 아마 그렇게 될 겁니다. 근데 이건 십만 원이 아니거든요. 지금 어, 알리에서 구입해서도 관세까지 이십, 한 오만 원 줬습니다. 그러면 이거에 다섯 배라 그러면 백만 원이 넘는 거예요. 이 블록 하나 값만도. 그렇게 되다 보면은 이제 금액이 싸지는 않을 거예요. 그냥 금액이 궁금하셔도요, 그냥 좀 한번 기다려 주세요. 기다려 주시고 제가 이제 충분히 많이 써보고, 그리고 사실 이게 회전체를 이용해서 만들 수 있는 거는 사실 무궁무진해요. 물론 이제 굴착기 같은 경우는 이제 회전 링크에 이제 뭐 회전 집게 같은데, 물론 회전 링크하고 집게에 들어가는 거는 약간 구조가 틀려요. 틀리긴 하지만 회전이 된다는 그 동일화에서 봤을 때는, 동일선상, 선상에서 봤을 때는 역할이 굉장히 무궁무진해요. 그리고 이제 지게차에, 지게발에 이제 또 회전체가 들어가서 이제 그 물건을 뒤집을 수 있는 그런 지금 현재 나와 있는 제품들도 있긴 한데, 이제 그거를 구조를 어떤 방식으로 만들었냐에 따라서 이제 내구성 차이가 이제 또 있고 단가 차이가 있죠. 그리고 이제 지금 농기계 같은 경우도 이렇게 회전체를 이용해서 만들 수 있는 것들은 사실 굉장히 전 많다고 생각을 해요. 많다고 생각하고, 제가 이제 앞으로 농기계 쪽에 또 특히 트랙터에 관련된 거, 그 버켓에 관련된 버켓 탈부착에 대한 거, 그리고 뒤에 이제 후방에 로타리라든지 그 쟁기 같은 거, 그리고 작업통 같은 거, 탈부착하기 용이한 링크 같은 종류 같은 것도 구상을 하고 있는 것들이 사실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단계적으로 하나하나씩 해나가야 돼요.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는 일들이다 보니까. 그래서 한 가지 한 가지씩 제가 앞으로 이제 영상을 계속 새롭게 기존에 있는 것보다 업그레이드 되거나 아니면 기존에 없는 방식, 창의적으로 이렇게 만드는 거를 사실 좋아하거든요. 그 앞으로도 이제 좀 많이 생각을 하고 있고 많이 그런 쪽으로 이제 움직일 겁니다. 그러니까 제 유튜브 영상을 관심 있게 봐주신 여러분들께 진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어, 실망하시지 않게 앞으로도 좀 더 신선하고 따끈따끈한 그런 것들을 이제 많이 개발을 해서 영상을 많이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또 첫 실험으로 이제 회전 턴테이블 포지셔너를 오늘 용접 기계 한 대를 하는 걸 영상을 담아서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다음에도 이제 또 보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맥가이버티비였습니다.